자, 오늘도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바둑 사활 문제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 흑이 지금 백돌 안에 갇혀 있는데 두 집을 내서 살아야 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아마 쉽게 푸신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자, 한번 풀어볼 시간 제가 5초 드리겠습니다. 초읽기 5초, 마지막 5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네. 1초는 더 드렸어요. 자, 정답 수순 바로 보여드릴게요. 여기를 끊고 백이 빠지면은 맞고 단수를 칠 때 이렇게 따내는 게 이 문제의 정답입니다. 자, 이번 문제 귀에 지금 엄청난 수상전이 벌어지고 있는 그런 형태예요. 이 백돌 5점과 흑돌 여기 7, 8점, 7점과의 수상전을 하고 있는데 그냥 수상전을 해서 이 백을 잡기 어렵기 때문에 패를 내지 않고 백을 잡아야 합니다. 여러분에게 생각할 수 있는 시간 5초 드릴게요. 5, 4, 3, 2, 1, 타임아웃. 자, 정답 수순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끼우고 막았을 때 끊고 따내고 입구자 찍고 나가고 단수 공격하고 따냈을 때 들어가고 따내고 따내고 단수를 치면은 귀를 단수 쳐서 잡는 것이 이번 문제의 정답입니다. 오늘 문제는 뭔가 이 귀에서 많이 나올 법한 문제, 이 지금 갇힌 흑돌이 이 백돌과 수상전을 하고 있는데 이 백을 흑이 잡아야 하는 문제입니다. 어떻게 하면 잡을 수 있을까요? 바로 정답 순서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흑은 1번 여기를 꼬부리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이 여기를 따내야 할 때 젖히고 늘면 밀고 들어와서 메꿔도 이으면은 백이 메꿔도 단수를 쳐서 흑이 백을 잡을 수가 있는 그런 문제죠. 자, 오늘의 바둑 컨텐츠, 이 백돌 안에 갇힌 흑돌 요 7, 8점을 살려야 하는 문제입니다. 이 돌을 살리기 위해서는 이 백돌 4점을 잡아야 하는데요. 도대체 어떤 수를 쓰면 이 백을 잡을 수 있는지 지금부터 정답 순서 바로 보시죠. 여기 먹여칩니다. 먹여치고 따내고 단수, 이으면은 여기를 빠지고 끊을 때 붙이고 이을 때 넘어갑니다. 그럼 백은 단수를 치고 여기를 젖혀서 막을 때 이렇게 해서 한 수 늘어진 패로 이 백을 잡는 것이 이 문제의 정답이죠. 자, 여러분 실전에서 귀에 들어갔을 때 이런 형태 정말 많이 나오실 텐데요. 요거는 이제 중급자만 되셔도 확실히 방법을 알아두셔야 하는 아주 실전 멋진 사활 문제죠. 바로 정답 보여드릴게요. 흑으로 백을 잡아야 합니다. 잘 보시죠.
한 칸 띄고 막을 때 치중을 하고 막을 때 젖히고 막고 이렇게 들어가면은 찌를 때 막아서 흑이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의 문제, 귀에 갇힌 이 백돌을 흑이 공격을 해가지고 잡아야 하는 문제인데 패를 만들어야 하는 문제입니다. 사실 이 형태는 웬만하면은 거의 살아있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한 점이 빠져져 있기 때문에 흑이 백을 공격할 수 있는 맥이 있죠. 자, 바로 정답 보여드리고 해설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여기를 먹여치는 게 급소입니다. 따낼 때 여기 붙이고 한쪽을 이을 때 먹여쳐서 한 수 늘어진 패를 만드는 것이 이 문제의 정답입니다. 실전에서 엄청나게 많이 나올 수 있는 형태의 문제 가지고 와봤습니다. 오늘 아주 짧고 굵은 영상으로 가볼 텐데요. 이 흑을 여러분 살릴 수 있나요? 5초의 시간 드릴 테니까 한번 풀어보세요. 5, 4, 3, 2, 1. 자, 푸셨나요? 이거 정말 많이 나옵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한 칸 막을 때 잇고 연결할 때 먹여치고 따냈을 때 단수를 쳐서 사는 게 이 문제의 정답입니다. 이번 영상 흑돌 진영에 갇힌 이 백돌 전체를 잡아야 하는 문제입니다. 패가 나면은 당연히 안 되고요. 흑은 이 백을 그냥 쉽게 잡아야 합니다. 자, 정답 수순 보여드리기 전에 여러분에게 초읽기 5초 드릴게요. 마지막 5초, 5, 4, 3, 2, 1. 네. 자, 푸신 분 계신가요? 자, 정답 수순 바로 갑니다. 여기 젖히고 막았을 때 먹여치고 백이 따냈을 때 되따낸 다음에 따내면은 단수를 쳐서 여기를 막아서 이 백돌 전체를 잡는 것이 이 문제의 정답입니다. 이번 문제, 백돌 진영 안에 갇힌 이 흑돌을 살려야 하는 문제입니다. 현재 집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하변에서 집을 만들거나 오른쪽과 연결을 해야 하는데요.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생각할 시간 5초 보여드리고 정답 알려드릴게요. 5, 4, 3, 2, 1, 땡. 자, 푸신 분 계신가요? 정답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한 칸 젖힐 때 여기 젖히고 막았을 때 여기 찌르고 단수 칠 때 잇고 여기를 치받으면은 뒤로 단수 쳐서 연결하는 것이 이 문제의 정답입니다. 자, 여러분 실전이라면 이 갇혀있는 흑돌 5점 어떻게 버리실 건가요? 하지만 우리는 또 여기서 좋은 수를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과연 어떻게 하면 이 5점을 살리면서 104점을 잡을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에게 5초의 시간 드리도록 할 테니까 한번 좋은 맥점을 찾아보세요. 5, 4, 3, 2, 1.
땡. 시간초과 시간패입니다. 자, 보시죠. 정답 수순 먼저 보여드리고 다음에 해설 들어가겠습니다. 1번 입구자. 백이 호구를 치면은 여기를 공격을 하고 이렇게 이으면은 뒤에서 메꾼 다음에 잇고 여기를 빠져서 단수를 치고 이렇게 잡는 것이 이 문제의 정답입니다. 오늘 아주 아주 작고 간단하고 귀여운 사활 문제입니다. 흑으로 이 백을 잡아야 하는데요. 기원 5급 정도 실력이면 사실 한 번에 잡을 수 있어야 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자, 정답 보여드리기 전에 오늘도 생각시간 초읽기 5초 드릴게요. 마지막 5초, 5, 4, 3, 2, 1, 땡. 시간초과 시간패입니다. 자, 농담이고요. 흑으로 어떻게 백을 잡을 수 있을까요? 한번 보시죠. 자, 첫수 먹여치고 따내고 먹여치고 따냈을 때 찌르고 잇고 여기를 찌르는 것이 이 문제의 정답입니다. 이 튼튼한 흑돌 진영에 갇힌 이 백돌 전체를 잡는 게 이번 문제입니다. 이번 문제 사활책을 많이 보신 분이라면 아마 굉장히 쉽게 풀 수 있을 텐데요. 여러분에게 생각할 수 있는 초읽기 시간 5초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5초, 5, 4, 3, 2, 1. 시간초과 시간패입니다. 자, 정답 수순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답은 여기를 먹여치고 따냈을 때 젖히고 단수 따내면 따내고 단수 치면 이어서 이 백을 자충으로 잡아내는 것이 이 문제의 정답입니다.